여러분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예, 오늘은 제가 한 3일 동안 못 올라왔는데 태풍이 지나가가지고 저희 산동네는 또 난리 법보가 나고 양이들도 밥도 다 떨어지고 해서 이제 3일 만에 제가 올라왔네요. 예. 예, 저는 요즘 목감기가 유행을 한다고 하네요. 그래서 목감기도 오고 몸살 감기도 오고 이래가지고 또 치료받는다고 3일 동안 못 올라왔는데 이제 오늘 제가 이렇게 밥을 또 샀습니다. 이렇게 요거는 이제 이게 연어, 이게 통살, 그러니까 북어 통살이라고 하네요, 이게. 그래서 이거는 강아지도 먹을 수 있고 양이도 먹을 수 있는 북어 통살이라고 합니다, 이게. 그래서 이게 가격이 얼마였더라? 잠시만요. 이게 월간 통살, 이게 한 봉지에 11,500원이라고 적혀 있네요. 이게 꽤 여러 개가 들었더라고요. 이게 몇 개 들었지, 이게? 낱개는 황태네, 황태. 황태 월간 통살 이렇게 해가지고 몇 개는 아닌데 아무튼 엄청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거 두 봉지 사고, 캐츠, 이거 코코 냠냠. 이게 3개에 2,000원짜리 그 캔인데 이게 엄청 싸요. 이게 하나에 14,900원, 15,000원 돈인데 14,900원이었구나. 이거 두 박스 사고, 또 뭐 샀더라? 아까 그 뭐지? 포대 사왔어요. 그래가지고, 이거를 사다 놓으면은 그래도 좀 한동안은 제가 안 사도 되니까. 근데 얘네들이 맛있는 것만 먹으려고 그래가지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서비스 담은 거를 이제 얘네들 갖다 줄 거예요. 얘네들 갖다 주면은 또 어미가 또 새끼들 물어다 주고 그래요. 날씨가 엄청 덥네요, 오늘은. 캔은 다 먹고 갔나? 갔네 벌써 먹고. 아, 자식들 벌써 먹고 다 가버렸네. 캔 여기다 물고 가야 되는데. <laughs>